형아랑 같이 해볼 건데요. 형아 지금 목소리가 안 된다고 해서 그냥 하기로 했고요. 어? 아이. 자, 일단 초대를 해볼게요. 여기에서 말할게요. 자, 안녕. 오, 역시 매너는 있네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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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뭐? 아, 네. 챈선 이름. 해보겠습니다. 저는 캐릭터. 자, 오늘은 솔로 showdown, 아니 뭐 듀오로 한번 해볼게요. 듀오에서 자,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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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틱. 아, 뭘, 너무, 서디? 뭐야? 신규 얻은 거예요, 이거. 갑시다! AI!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조회수도 많이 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추천으로 해도 되고, 그다음 프로필을 우리가 바꿨는데 그래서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서 그거 바꿀까요? 다시 그걸로? 근데 그걸 바꾸려고 했는데 못 바꿔요. 사진이 없어졌어요. 제가 모르고 지웠어요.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잠깐만. 일단 무빙 일단 해주고.
야, 이거 돌연변이었어?
돌연변이고 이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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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 나이스. 뒤에 숨어있는 거 다 안다. 없네. 오! 오! No! 오, 쉣. 왜 이렇게 잘하지? 이 사람도 돌연변이네요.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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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싸우는 거지? 지금 형아가 지금 학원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야, 뭔 소리야. 할머니 집에 있어서.
할머니 집에 있어서. 다시 한번 무한궁.
저는 할아버지 집에 있어서.
저는 할아버지 집에 있어서. 귀엽지? 어우! What? 자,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볼게요. 셸리로 한번 해볼게요. 셸리, 난 멋진 셸리. 전 이거 하겠습니다. 네. 1코인, 아니 1000코인 받고요. 바로 준비할게요. 천세훈 영화는 멜로디예요. 멜로디, 멜로디, 와! 아! 해보겠습니다. 간다. 이건 엄마 폰입니다. 참고로. 이거 왜 이렇게 세지? 뭐지? 왜 이렇게 세지? 뭐? 아니, 덤벼, 덤벼. 덤벼! 수! 수! 오케이, 나이스. 역시 돌연변이 좋고요. 아, 내가 살려줄게. 일단 이거 살려줄게. 이런 말을 못 들은 것 같아서 그냥 일단 어? 아우! 띠러리러리. 자, 잠깐. 딱 걸렸다. 형아, 어떻게, 네. 나이스. 자, 공룡할 차례인데요.
공룡한다고 알려줘. 형은 뭐지?
형아 지금 아마도
이거 등급 말해줘.
형아는 지금 희귀
동네 나왔다고.
돌연변이 나올 것 같아요.
나왔다고 해, 그냥.
어?
멜로디가 나왔어.
멜로디. 자, 사실은 제가 약간만 조금만 뻥친 거고요. 형아는 지금 같이 있습니다. 말해. 자, 그렇다고 치죠. 또 저희 채팅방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할 것 같아요. 어, 어, 히읗, 어, 뭐? 감사합니다. 추천, 오키.
시작. 이응. 가자. 오케이. 또! 또! <laughs> 지금 얼굴을 없애고 있죠? 없앨게요, 진짜. 아, 빨리 가야 돼. 아, 잠깐만! Oh, shit! Oh, shit! Oh! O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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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oh, oh. 한번 없앴고요. 바로, 바로, 오케이, 나이스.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신님의 씨. 응, 아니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네. 응, 아니야. 피해주고요. 피해주고요. 무빙. 응, 무빙. 응, 무빙. 응, 어쩔 무빙. 응, 되는 대로 없어. 응, 어쩔 무빙. 응, 신경 안 써. 아씨. 아, 네. 아, 빨리 도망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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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씨. 오, 오, 오. 무슨 하네. 응. 맛있는 거 다 먹어. 포포 세와라. 뽀뽀띠또 아도나. 어? 엄마, 지금 뭐해? 화장실? 한번 욕을 안 해보겠습니다. 요, 오, 뭘 나와야 되는 거지? 뭐지? 어쩌라는 거지? 좋은 건가? 나 좋은 거예요.
아, 이끼 한번 보고. 자, 현질 그가 아니라 바로 에드거 레벨업! 잠깐만요, 잠깐만요. 귀여워서 미안합니다. 오. 이번엔 버즈. 아, 오케이. 브로볼. 아, 한번 누구 때리고 올게요. 하늘을 날아요. 또 하늘을 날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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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what the let's go. 안녕하세요. 둘을 잘하는 방법, 버즈로 잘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무빙. 뿌뿌뿌뿌뿌뿌뿌뿌. 한 대 안 맞았쥬? 한 대도 안 맞았쥬? 거꾸로 삥뽕. 너무 쉽게 끝나는데? 이유가 뭔가요? 쉽게, 어우, 아우, 아우, 예. 따르릉, 따르릉. 어? 자, 마치겠습니다. 안녕.